많은 정신분석학 용어들처럼 중간 대상이란 용어도 일반인들에게 퍼져 대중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 용어는 일반적으로 어머니와 공생적으로 융합하고 의존했던 단계에서 말라 등의 자아심리학자들이 주장하는 분리개별화 단계로 나아가는 전환기에 사용되는 대상을 지칭한다. 곰인형과 같은 중간 대상은 아이가 어머니와 떨어져 있는 동안 어머니와의 상상적인 유대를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그러나 위니캇이 강조하는 것은 의존에서 독립으로의 전환은 아니었다. 그가 강조하는 것은 두 가지 경험 양식 사이의 전환, 다시 말해 타인과 관계를 맺는 두 가지 방식 사이의 전환이었다. 곰 인형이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머니를 대신해 주기 때문만은 아니다. 곰 인형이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이의 주관적인 전능감 속에서 창조한 어머니와 객관적인 세계 속에서 발견한 스스로 존재하는 어머니 사이의 중간 대상이기 때문이며, 특별히 그것이 아이의 확장된 자기를 나타내기 때문이다. 역설적인 모성을 지닌 중간 대상은 대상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전능한 세계로부터 타인에게 적응해야 하고 협조해야 하는 현실 세계로 추락하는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완충작용을 한 것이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저자가 위니캇의 중간 대상 개념을 좀 더 세밀하게 설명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아이의 전능환상 속에서 대상은 자기의 스스로 주관적으로 창조한 대상이다. 그 심리 내적 대상인데 자기가 창조한 것인데 외부에 있는 어머니라는 현실 대상과 자기가 창조한 대상, 이 두 대상 사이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하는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는 초기에는 자기가 창조한 세계 속에서 산다고 하는 개념을 위니캇이 가지고 있는 거죠. 자기 스스로 창조한 주관적인 대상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는데, 아이가 성장하면서 자기가 창조한 대상이 아닌 자기가 창조하지 않은 스스로 독립되어 있는 어떤 대상을 발견하게 된다는 얘기.
그래서 자기가 창조한 대상이 아니고 실제 대상은 자기가 생각한 것과 다른 독립된 대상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두 개의 세계가, 주관적인 세계와 객관적인 세계가 서로 다른 세계인데 이것을 잘 조화해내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큰 도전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자기의 전능감 속에서 살아가던 시기로부터 현실에 적응해야 되는 시기로 바뀌어 나가기 때문에 아이로서는 이 시기에 이 주관적인 세계와 객관적인 세계가 미묘하게 섞여 있는 모호한 어떤 세계가 필요하다고, 이게 완충작용을 하는 세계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건 1차적인 창조성의 시기하고 맞물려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머니가 자기가 상상하고 있는 어머니와 현실적으로 자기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있어온 어머니가 있죠. 그래서 이 두 어머니 사이를 이 아이는 통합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중간 경험이나 중간 대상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원래 모호해요. 모호할 수밖에 없는 게 모호한 어떤 단계, 아이의 발달 단계에서 그 주관적인 세계와 객관적인 세계가 혼재해 있는 이러한 모호한 단계를 픽업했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 보여요. 그 개념 자체가 굉장히 창조적인 개념인데 이것을 소화하는 것은 또 만만치 않죠.